안녕하세요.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 있는 아이들을 여기다 돌에다 썼습니다. 이름을. 어, 새로 만든 바위솔 정원의 노지에 있는 어, 여기 정원에다가 어, 여러가지 세덤하고 바위솔을 합식해서 심으려고 합니다. 요즘은 어린 자구도 많이 나와가지고 어, 바위솔들이 굉장히 예쁜데요. 이거는 능유 바위솔입니다. 그동안 어, 이제 좀 크게 성장을 하게 기른 건데요. 어, 굉장히 예쁜 아이로 잘 컸습니다. 한 가운데다 심겠습니다. 시멘트 화분인데요. 저번에 만들었던 여기다 이제 양파망을 밑에다 깔고 어, 이제 돌 좀 누르고 이렇게 흙 버무린 걸 위에다 올렸습니다. 이거는 음, 클랄라 노임인데요. 이거를 심겠습니다. 뿌리가 너무 길어서 좀 잘라내고 색깔이 물이 예쁘게 들었습니다. 이렇게 심고 이런 식으로 하엽 정리를 해줘가면서 어, 순서대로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뿌리가 길면 좀 잘라주고요. 이거는 어린 자구가 있는데요. 어린 자구채 이렇게 한꺼번에 심겠습니다. 어린 자구들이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나와서 굉장히 성장을 잘할 것 같아요. 뿌리가 이렇게 다 나왔습니다. 이렇게 세 개 다 뿌리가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여기서 풍성하게 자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면 예쁩니다. 이렇게 심고요. 이런 디자인을 했고요. 이제 이쪽으로는 와송을 하나 심겠습니다. 와송도 어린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풍성하게 심겠습니다. 이쪽으로 또 중간 사이즈 정도 되는 걸 하나 더 심고, 이거는 이쪽으로 마지막으로 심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어, 세덤하고 이끼를 혼합해서 같이 음, 예쁜 디자인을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어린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 이쪽에다 심겠습니다.
이 안에서도 이렇게 어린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런 아이들까지 이제 성장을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을, 많이 늘어나겠어요. 여기서도 풍성한 모습으로 자랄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공간을 너무 붙이면 안 될 것 같아요. 좀 내리겠습니다. 어린 자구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예쁘게 심었고요. 이제 세덤을 심겠습니다. 알봄 세덤인데요. 이거를 이런 식으로 배합해서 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쁜 디자인으로 다 심었고요. 이 사이사이에 돌하고 이끼만 좀 놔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끼를 넣으면은 바위솔이 더 잘 자라요. 이게 습 보호를 해주나 봐요. 이런 식으로. 노지에는 어, 이렇게 이끼를 해주면은 이렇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아, 습 보호도 해주고 흙, 흙이 흘러내리지도 않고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다 됐고요. 돌만 좀 얹겠습니다. 사이사이에 다 심어졌고요. 이제 물을 좀 주겠습니다. 마무리를 물로 하고서 어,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새로 만든 바위솔 정원에 어, 시멘트 화분으로 만들어서 어, 예쁜 바위솔을 이렇게 또 합식해서 심어봤습니다. 동그라니 꽃송이처럼 심어놓으니까 더 예쁜 것 같습니다. 화분도 그렇고 잘 성장되길 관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